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현장은 제주도 아파트 분양 현장인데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최고의 전망을 갖고 있는 제주 고산 늘푸른 팰리스입니다. 늘푸른 팰리스는 이천십구 년에 준공이 된 미분양 아파트 매물로 현재는 잔여 세대를 분양하고 있고 평당 칠백오십만 원이라는 주변 시세 대비 매우 낮은 가격으로 분양하고 있는 특가 매물입니다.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위치해 있고 고산초등학교 도보 칠 분, 중고등학교 도보 십이 분 이내로 자녀들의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주택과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고산리의 최고 중심 상업지구 내에 입지해 있어서 대형마트나 은행, 식당, 카페, 세탁소 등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들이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늘푸른 팰리스는 팔 층 건물로 일 층에는 상가, 이 층에는 주차장, 삼 층부터 팔 층까지 한 층에 네 세대씩 총 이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는 잔여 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주차 공간은 매우 넉넉한 편이며 전기 자동차를 충전할 수 있도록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대 실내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주차 후 세대까지 실내 이동으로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아파트 옥상에서와 그리고 거실 앞에서 볼 수 있는 차귀도와 당산봉의 아름다운 뷰를 먼저 구경하시고 그 다음 실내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푸른 팰리스의 모든 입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게 될 옥상의 경우 데크와 조경시설이 갖춰져 있는데 옥상에서 바라다 볼 수 있는 제주도 뷰는 도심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로망일 듯한 바다 조망과 산 조망이 펼쳐지는 예쁜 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뷰가 바로 차귀도와 당산봉의 아름다운 뷰입니다. 지금부터 옥상에서 볼 수 있는 제주도의 아름다운 뷰를 잠깐 감상하신 다음에 세대로 내려가서 내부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늘푸른팰리스 삼십삼 평 쓰리룸 구조의 세대 호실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선 현관문을 열고 전실로 들어서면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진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장과 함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 전실의 벽과 바닥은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맨 왼편으로 이렇게 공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으로 침실 하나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 또 하나의 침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거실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어, 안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으로 안방과 거실, 침실 하나가 배치되어 있는 쓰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거실 맞은편 쪽인데 살짝 비켜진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실 인테리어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바닥의 경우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트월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의 경우 지금 거실창 앞쪽으로 탁 트여 있는 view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늘푸른팰리스 같은 경우는, 음, 호실마다 갖고 있는 조망이 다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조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을 방문하셔가지고 남아있는 세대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view를 볼 수 있는 호실을 선택하셔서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했던 호실의 경우 이렇게 탁 트인 시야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뷰를 갖고 있는 호실을 촬영을 했기 때문에 어, 다른 바다가 보인다거나 산이 보이는 호실은 현장을 직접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보신 다음에 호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당 호실의 경우 이 인용 소파가 배치되어 있기는 하지만 사 인용 소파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거실 사이즈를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주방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살짝 분리된 느낌으로 어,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 주방이 들여다 보이지 않아서 또 괜찮은 구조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 어, 주방이고요. 그리고 식탁은 사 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조리대에는 삼 구로 된 가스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조리 시 환기를 위한 후드가 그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에는 스텐으로 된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창 또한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사인 가구가 거주하는 데는 충분할 것 같은 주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주방 한켠에 만들어져 있는, 어, 밥솥 수납장 위쪽에는 광파 전기 오븐 렌지가 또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현재는 지금 이 인용 식탁이 배치되어 있기는 한데 여기는 사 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어 있고, 그리고 냉장고는 어, 작은 냉장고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배치를 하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를 사용하는 세대에서는 이 다용도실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 다용도실 안쪽에다가 김치 냉장고와 함께 양문형 냉장고를 배치해 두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위쪽에는 이렇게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전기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고, 음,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바라다 보이는 뷰도 옥상에서 보셨던 그 뷰 만만치 않은 아름다운 바다 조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수도와 전기, 배수구 시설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음, 세 개의 방 중에서 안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안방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과 파우더룸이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에서 들여다 보이는 view 또한 어, 탁 트인 넓은 아름다운 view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이 붙박이장의 경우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는 기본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실 입구 쪽에는 이렇게 화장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이 함께 시공되어 있어서 화장 소품이나 아니면 기타 소품 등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콘센트와 그리고 거울이 달려 있고 그 위쪽까지 상부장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안방 욕실의 크기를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어, 지금 영상으로도 충분히 짐작이 가겠지만 이렇게 넉넉한 크기의 안방 욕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샴푸나 린스, 바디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선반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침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의 경우 이렇게 어, 또 하나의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의 경우 거실과 안방 그리고 두 개의 침실, 이렇게 해서 총 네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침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침실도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세 번째 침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메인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의 경우 샤워 시 물튐을 방지해줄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샤워 용품을 올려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선반턱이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넓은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양의 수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수건장에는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서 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늘푸른팰리스 삼십삼 평 쓰리룸의 내부 구조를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주거를 목적으로 분양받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투자 또는 세컨하우스의 별장 개념으로 분양받으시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조망을 볼 수 있는 늘푸른팰리스 아파트 내부 구조를 모두 잘 보셨나요? 오늘도 발품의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